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33절부터 41절 말씀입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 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좋은 일도 많고 행복한 일도 많습니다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인생길이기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고 우리를 누구보다도 사랑하시는 것 알기 때문에 이 어려움들을 성도들이 헤쳐가면서 천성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내게 느껴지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하나님은 영이셔서 본래부터 느껴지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는 분이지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도 내게 느껴지지를 않는다. 내 가슴에 전달되지를 않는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내 옆에 계시다는 느낌도 없고, 그래서 그런지 마음이 헝하고 허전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는다. 그래서 내가 꼭 고아처럼 지금 버려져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든다면 그거 좀 심각한 상황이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은혜 하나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은혜가 내게 지금 사라진 것 같은 거예요.
만일에 우리 인생에 이런 걸 경험한다면 이 사람은 지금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신다. 이 마음이 뚜렷하고 확실해야지 믿음길 계속 걸어갈 수 있는데 하나님의 임재가 아니고 부재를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걸 느끼셨던 것 같아요. 33절에 보시면 제6시가 되매 그랬지요. 우리로 치면 낮 12시입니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그러니까 오후 3시까지 계속되더니 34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지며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께서 지금 십자가에서 하나님이 당신을 버린다고 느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가장 철저하게 확신해야 되는 때가 바로 이때인데, 그래야지 이 십자가의 마지막 전투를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는데, 오히려 이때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 라는 느낌을 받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는 거지요. 묵상해 보면 뭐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안타깝기도 하고, 아, 예수님도 이런 거 느끼셨구나, 위로도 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 한 분만 믿고 여기까지 왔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드리며 온 걸음이에요. 이 십자가 위에서 온 인류의 죄를 끝을 내시기 위해서 두려움과 공포까지도 이기고 여기까지 오셨어요. 그리고 이 십자가 나무에 매달리셨어요. 마음의 확신은 분명했습니다. 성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분이 아무도 가보지 않았던 걸음, 죽음 저편으로 갔다가 돌아오는 이 걸음도 결국은 가능케 하신다. 이건 믿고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그리고 성부께 자신을 온전히 내어 맡겼죠. 그렇기 때문에 수없이 많은 수욕과 침뱉음을 견뎌내셨고 포도주까지도 거부하시면서 우리가 갖게 되는 인간으로서의 삶의 고통에 당신 자신이 정직하게 직면하셨어요. 그런데 바로 이 순간에, 가장 육체의 고통이 극에 달하는 이 순간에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때 하나님이 느껴지질 않는 거예요.
느껴지지 않는 정도가 아니죠. 은혜가 사라져버린 것 같은 정도가 아니죠. 하나님이 나를 떠나신 것 같은 거예요. 내가 십자가 위에 완전히 내어 던져져 버린 느낌입니다. 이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바로 이 고백입니다. 탄식이고 절규죠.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셨다 그랬습니다. 마가복음에서 예수님 공생의 마지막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공생애 사시면서 마지막으로 했던 말씀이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말씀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에서 마지막 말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의 생애를 단면적으로 보여주는 게 그의 마지막 말이기 때문이에요. 그 마지막 말을 들어보면 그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 죽을 때 자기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은혜로운 말들을 던지고 인생을 마무리하죠. 그게 내가 살아온 믿음 걸음의 단면이니까. 모든 것이 감사하다 라든지 주님 때문에 잘 살다가 간다 라든지 은혜롭게 마무리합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기 전에 한 말은 그런 말이 아니라는 거지요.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증언도 아니고 선포도 아니고 절규예요. 그것도 하나님의 부재를 선언하는 거예요. 뭘 뜻하겠습니까? 예수님 공생의 첫 말씀 기억나시죠? 마가복음 1장 15절 말씀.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리고 예수님이 이 선포와 함께 하나님 나라의 여정을 시작하셨어요. 제자들을 이 여정으로 초대하셨어요. 그런데 공생의 이 여정의 끝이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이것으로 끝이 난다면 정말 비참하지요. 신앙의 소망이 없어지는 거지요. 마지막이 하나님이 버리셨다는 느낌으로 끝나는 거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 뒤를 압니다. 감사하게도 이것은 끝이 아니다. 주님은 죽으신 뒤 3일 만에 부활하신다. 뭘 얘기하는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것은 최종적인 말씀이 아니고 중간의 말씀이며 중간에 지나가는 가운데 나온 그런 절규이다.
누가 부활을 주도했는지도 우리는 압니다. 누구십니까? 예수님 자신이 아니에요. 성부 하나님이에요. 성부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를 살리셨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 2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능력이, 즉 성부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 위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셔서 예수님을 무덤 속에서 일으켜내셨다. 그래서 그분에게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을 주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다. 그렇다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말씀은 실제가 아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느낌이었다는 거죠. 실제로 하나님이 부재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떠나시고 부재하시다고 느끼시고 있는 것이죠. 느낌과 실제는 달라요. 느낌은 느낌이에요. 실제로 그러냐는 거는 전혀 다른 거예요. 내 느낌은 내 진실이 아니에요. 어저껜가요 말씀드린 대로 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느낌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느낌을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그래야지 한 영혼 한 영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렇게 느낀다고 그게 진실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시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제로 예수님을 떠나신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를 향해 우리가 살아가노라면 흔히 경험하는 일입니다. 예배가 늘 따뜻했는데 요즘은 그냥 예배 시간에 오면 마음이 헝한 것 같아요. 은혜를 통 못 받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사라지신 것 같아요. 이 같아요. 이거 전부 느낌이에요. 무시하면 안 되죠. 그것이 나에게 영적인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객관적인 사실이라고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그것은 실제가 아니고 내가 지금 이렇게 느끼고 있는 것이구나. 빨리 알아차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 느낌이 나에게 어떤 진실을 지시해주고 있는 것인지 표지판처럼 가르쳐주고 있는 것인지는 이제부터 말씀을 묵상하고 가이드를 받아가면서 안으로 들어가 찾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이런 하나님의 부재 경험이 찾아오면 어떻게 할까요? 요즘 내가 은혜를 못 받고 있는 것 같아. 마음이 영 이상해. 아유, 일하기도 싫어져. 어떻게 할까요? 느낌에 나를 내어 던져주지요. 하던 일 멈춰버립니다. 하던 기도도 멈추고 하던 일도 내려놓고 싶어집니다. 모임도 안 나가고 싶어져요. 일리가 있지요. 은혜가 사라졌는데 어떻게 계속 길을 가겠습니까? 은혜가 역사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는데 그 은혜가 사라진 것 같은데 어떻게 가던 길을 계속 갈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고 믿었기 때문에 때로는 외롭고 힘든 싸움을 싸워왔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지는데 어떻게 계속 그 싸움을 싸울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 위험스러운 여정을 감당해낼 수가 있습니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려놓고 싶어지기도 하고요. 새로운 선택을 하고 싶은 충동이 찾아오기도 해요. 당연히 하던 기도도 멈춰버립니다. 기도하기 싫으니까. 더 중요한 것은요, 그분이 사라지셔서 기도를 받을 것 같은 마음이 들지를 않는 거예요. 40일 동안 여러분들이 한두 가지 기도를 붙들고 계속 기도해온 분들은 이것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어떤 날은 너무 기도가 감격스럽고 감동을 싣고 격정을 실어 기도하면서 눈물이 그냥 폭포수처럼 쏟아지기도 하고, 어느 날은 전혀 기도말이 믿음도 안 실리고 팍팍하고 마지못해 그냥 도장 찍듯이 기도하는 자신을 발견하기도 하고, 이게 내 믿음의 여정에 찾아오는 과정을 그대로 이 기도가 보여주는 거예요. 인생의 밀물과 썰물이 있듯이 consolation과 desolation, 영적인 위로와 은혜의 시기, 그리고 황량함의 시기가 교차돼요. 죄를 지은 것과는 상관없이 이런 일들이 교차돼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아주 은혜롭고 가슴이 뜨거운 때가 있는가 하면 어떤 경우는 무덤덤하게 느껴지는 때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때는요, 아, 내가 지금 영적인 황량함을 경험하고 있구나. 이때는 크게 두 가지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첫째로는 절대로 새로운 것을 하려고 하거나 새로운 결정을 내려서 축을 바꾸려고 하면 안 됩니다. 황량함의 시기가 찾아오면 자꾸 축을 바꾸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광야에 들어왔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 생각하고 들어왔는데 이 생각했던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을 바꾸려고 그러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가던 길 가는 게 아니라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본인들은 그게 지혜로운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새로운 결정을 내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할 때, 영적으로 내가 메마르고 황량할 때는 새로운 결정 내리는 것 아닙니다. 그리고 하던 일을 계속하는 거예요. 이전에는 말처럼 신나게 뛰어왔다면 이제는 소처럼 꾸역꾸역 일을 한다 하는 마음으로 하셔야 돼요. 이미지를 바꿔야 돼요. 뜨겁고 감격스럽고 은혜가 차고 넘쳐서 하던 시기는 끝났구나. 이제는 꾸역꾸역 무엇인가를 해내야 되는 때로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셨구나. 맞지요? 광야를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하고 감격하면서 그 길을 걸어갔겠습니까? 메마른 사막 한복판에서 구름 기둥, 불 기둥 그거 보면서 꾸역꾸역 한 걸음 걸어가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황량함의 시기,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할 때 우리가 가는 성도의 걸음입니다. 우리 새문안교회 성도님들이 이면에서 보면 참 좋은 장점이 한 가지 있더라고요. 기복이 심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기복이 심하지 않아요. 근데 이 기복이 심하지 않아서 그런지 설교를 듣는데도 전혀 기복이 없어. 아, 은혜가 되면 은혜 반응도 하고, 눈물 나는 일이 있으면 좀 눈물도 흘리고, 방금처럼 이렇게 웃기도 하셔야 되는데 설교를 듣는데도 기복이 없어요. 그런 거 빼면 우리 새문안 성도들이 기복이 진짜 없어요. 한번 시작하기는 어려워요. 제가 보니까 당회에서 뭘 결정해서 시작하는데도 다른 교회보다도 절차가 훨씬 많고 체크하는 것도 많아요. 그런데 시작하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한결같아요.
이번에도 정말 우리가 유난히 시험도 많고 방해도 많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이 이제 39일째인데 목사는 당연히 시작한 사역에 대해서 성도들이 얼마나 반응한지를 날마다 체크를 하지요. 현장 기도회와 온라인 합쳐서 1,500명 이상이 꾸준히 기도행전에 들러붙어 앉아 있어요. 현장에 많이 나와 있으면 온라인에 빠져 있고, 현장에서 빠져 있으면 온라인에 어김없이 붙어 있고, 이 1,500명이 흔들리지 않아요. 포항에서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다른 교회도 마찬가지인데 10일 정도가 지나면 5분의 1이 떨어져 나가고, 또 10일 정도가 지나면 거기서 5분의 1 정도 떨어져 나가고, 마지막에는 절반에서 조금 더 남게 한 60% 정도가 남아서 마지막을 골인을 합니다. 근데 우리 새문안 교인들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 1,500명 정도가 마치 주의 군사처럼 꾸준히 나가는 거예요. 뭘 얘기하겠습니까? 느낌에 휘둘리지 않는다는 거지. 목사의 설교에 휘둘리면 설교가 좋으면 많이 나왔다가 설교가 좀 은혜가 안 되면 빠지고 이런 일이 생기거든요. 설교에 좋고 나쁨에 휘둘리지 않는다. 시작한 일이기 때문에 나는 끝까지 제단 쌓을 거야 하는 마음으로 계속 나오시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정이라는 것 꼭 기억하세요. 설교 들을 때 한결같은 거 빼고는 <laughs> 계속 그렇게 가셨지. 예. 우리 예수님 보십시오. 하나님 부재를 경험하는데 이때는 하던 기도도 하기 싫은데 오히려 그 육체의 고통 속에서 기도하시잖아요. 묵상해 보면 좀 이상해요. 기도는 내 기도를 듣는 분이 있다고 믿어질 때 기도하는 거예요. 내 옆에 듣는 분이 있다는 확신이 있게 기도하고 분명히 들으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더 기도에 혼을 불어넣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하나님이 떠나신 것 같고 버리신 것 같은데 기도한다. 이게 뭡니까? 이전에 겟세마네에서 했던 기도, 이전에 예수님이 했던 기도들과는 다른 기도라는 거지요. 이 무슨 기도냐? 의지 하나로 올려드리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느껴지지도 않고 내 안에 은혜의 감정은 완전히 빠져버렸고 그야말로 영혼 전체가 팍팍하다 못해 완전히 메말라 죽어가기 직전인데 의지 하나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내 감정은 기도하고 싶지 않은데 과거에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끌어모아서 의지로 올려드리는 기도예요. 그래서 구약에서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어떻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는 말을 반복해서 하는 이유예요. 의지를 끌어올리는 가장 좋은 힘이 뭐냐면 과거의 기억이에요. 지금에는 은혜가 느껴지지 않아. 하지만 내 머릿속에 은혜의 기억은 남아있어요. 의지로 기도할 때는 이 은혜의 기억을 끌어올려서 하나님께 기도의 화살을 쏘아붙이는 것이다. 눈물 콧물 다 쏟아가며 감격해서 기도하고 영이 뜨거워서 기도하는 것, 주님이 기뻐 받으시지요. 하지만 더 소중하게 받으시는 기도가 있습니다. 바로 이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느껴지지도 않은데, 마음속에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지도 않고 영혼이 메마른 것 같은데 신락 같은 의지를 끌어모아서 전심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 이건 믿을 수 없는 중에 믿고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기도입니다. 이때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도 이때는 의지로 해요. 내 안에는 하나님 일할 동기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아요. 당연히 소망도 없어요. 목사로 치면 이렇게 해서 목회했을 때 마지막에 뭐가 있겠네? 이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이게 내 안에 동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영적인 황량함의 시기에 빠지면 소망이 보이지 않아요. 하는 일이 의미가 없이 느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 일해요. 왜냐? 의지로 하는 거예요. 이때는. 꾸역꾸역 소처럼 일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 받으시는지 모릅니다. C.S. 루이스가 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 보면 그 삼촌 마귀 스크루테이프가 자기 조카 마귀 윈위드한테 교육을 합니다. 네가 인간 세계에서 일할 때 어떻게 하면은 이 인간이 섬기는 이 가증스러운 신, 거긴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들은 가증스러운 신이라고 얘기해요. 마귀한테는 원수니까 그런 것이죠. 어떻게 하면 그 신에게서 떨어지게 만들고 이 신을 섬기는데 방해놓고 책동을 놓아서 결국 우리를 섬기게 할 것인가, 이걸 가지고 편지를 쓴 거죠. 물론 소설이죠. 근데 거기에 보면은 아주 재밌는 대목이 나옵니다. 마귀가, 즉 위미드, 네가 가장 긴장해야 되는 순간이다.
그들이 격정으로 기쁨이 충만해서 일할 때는 너는 별로 긴장할 필요가 없어. 그 기쁨 빠지고 하나님에 대한 은혜가 빠지면 그때는 이 사람이 일을 내려놓을 것이기 때문이야. 은혜가 빠지게 하는 일은 굉장히 쉬워. 고난 주면 되고 모욕받게 해주면 되고 일의 성과가 없게 만들어버리면 이 사람들은 찬양이 끝나고 은혜도 빠져. 그러면 그때는 너는 이 사람, 이 인간은 네가 맘대로 요리할 수 있다. 근데 네가 진짜 긴장해야 되는 인간이 하나 있다. 뭐냐? 의지로 가증스러운 신을 섬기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실낱같이 남은 의지 하나로 자기들이 믿는 하나님을 붙들고 흔들리지 않을 때 바로 그때가 우리에게는 가장 두려운 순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 이때가 이 가증스러운 신의 나라가 가장 확장되고 우리의 왕국은 가장 심각한 타격을 받는 순간이기 때문이다. 너는 가능하면 이 인간들이 감정에 휘둘리게 만들어라. 절대로 의지가 발동하지 못하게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도님들 아시지요? 마귀가 가장 싫어하는 방식이 성령께서 제일 기뻐하시는 방식인 거 아시죠? 마귀가 원하는 쪽으로 가는 것과 반대 방향이 성령이 인도하시는 걸음인 거 아시죠? 신앙은 향긋한 꽃길 아니에요. 달콤한 초콜릿길만도 아니에요. 초신자 때나 그런 거예요. 예수 막 믿은 사람의 기도는 달리는 기차도 세운다. 그거는 예수 믿고 3년, 5년 정도의 일이에요. 신앙이 생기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달라지게 됩니다. 이때 가슴이 뜨겁게 느껴지던 냉랭하던, 하나님이 내 옆에 계셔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까지 느끼던 아니면 나를 떠난 것 같든 한결같이 주님 신뢰하고 한결같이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힘들 때, 하나님이 사라지신 것 같을 때 내 안에 하나님에 대한 그 아름다운 기억들 의지의 샘으로 끌어올리셔서 오히려 더 주님을 견고히 붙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마음의 소원을 두셔서 이 제단 쌓게 하시고 39째 날까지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님 붙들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때로는 격정으로 기도하고, 때로는 소망 속에 기도하며, 때로는 퍽퍽함 속에 해야 되는 기도로 마지못해 하는 기도도 있었으나 우리 하나님은 기도한 그 자체를 기뻐 받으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응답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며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더욱 확신케 하며 내 인생에 주님 나라를 위해 결정적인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런 발전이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성도들 힘들고 어려울 때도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느껴지지 않을 때도 그것은 느낌일 뿐 우리 주님 내 앞에 있음을 믿어 확신하며 의지로 우리 하나님 붙드는 더욱 성숙한 믿음 갖게 하시고 우리 새문안교회가 그렇게 이 한국교회와 이 나라 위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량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부재 가운데도 그것은 느낌이요 경험일 뿐 사실이 아님을 믿어 확신하며 하나님의 현존하심을 더욱더 견고히 붙들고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모든 거룩한 주의 백성들과 피로 값주고 사신 우리 새문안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과 저북녘과 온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